신장 결석 때문에 간의 담낭의 담석 때문에 담낭을 절제하고 담관 절제하고 또 요관 절제하고 요로 절제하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자, 오늘 이제 아주 좋은 팁을 좀 아실 수가 있어요. 3부에서는 수술을 안 해도 신장 결석을 없애신 60대 여성의 이 비하인드 비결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신장의 돌들이 이렇게 오다 요관에 걸리면 이거 요관보다 이게 크죠. 그러니까 이제 떼굴떼굴 굴르면서 아기 낳을 때보다 더 아프다고 하는 게 바로 이 신장 결석이 굉장히 고통스러운데요. 자, 감쪽같이 신장 결석 없애는 방법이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어떻게 하면 신장의 결석을 감쪽같이 없앨 수 있는지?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자연치료법으로 감쪽같이 신장의 돌을 없앤 60대 부인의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 부인은 신장에 돌이 있어서 한쪽 신장을 떼어냈어요. <laughs> 우리 여사님하고 비슷하죠? 신장에 돌이 있다고 신장을 절제하고 간에 담낭에 돌이 있다고 절제하지 마시고 plaque일 때부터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돼. 뭘로? 간 청소하고 신장 해독하셔서. 예, 그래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신장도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여각인데 이걸 절제하면 신장이 해야 될 일을 못 해주면 그 다음에 다른 기능이 계속 dysfunction이 오겠죠. 예, 기능 부전이 계속 오게 돼요. 이 부인이 신장에 돌이 있어서 한쪽 신장을 떼어내고 나머지 신장도 20%밖에 기능을 못해요. 요새 사구체가 지금 희한하게 세무사님 두 분이 똑같이 사구체가 30%밖에 일을 못하시는 <laughs> 각기 다른 세무사님이신데 이게 회계 세무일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러시는지 또 카페인 음료들을 많이 드시고 물을 안 드셔서 그러시는 건지 이게 지금 신장의 사구체가 30%밖에 기능을 못 하셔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오셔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서 요새 많이 도움이 되시고 있는데 나머지 신장도 20%밖에 기능을 못 해요. 게다가 정기검사 결과 신장 깊숙이 3mm 정도의 크기에 신장에 돌이 생겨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어요. 이거 남의 얘기 같지가 않으시죠? 예, 다 경험하셨으니까. 그때 이제 앨런 개비 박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부인에게 신장에 돌이 있어서 한쪽 신장은 떼내고 한쪽에도 돌이 이제 3mm 정도의 돌이 생겨서 걱정하고 있는 부인에게 구연산 칼슘하고 구연산 마그네슘이 같이 들어있는 칼슘 한 통하고 구연산 마그네슘 한 통을 같이 먹었더니 이 부인이 선생님 이번에 엑스레이 다시 찍어보니 신장에 돌이 없어졌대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신장에 돌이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을 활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그보다 더 좋은 건 뭐예요? 5단계 해독 가운데, 예, 신장 청소하는, 예, 이렇게 kidney stone을 녹일 수 있도록 대장 청소부터, 예, <laughs> 제가 오늘 더위 먹었나 봐요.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차례대로 하시면 신장에 돌이 잘 생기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잘 활용하시고, 특별히요, 이 간하고 신장에 돌이 잘 생기는 분들, 대개 암 환자분들은 대부분이 그러세요. 신장하고 간 기능이 기능 부전이 왔기 때문에 해독이 안 되고 간은 질병의 관문이고 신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비타민 C하고 밀크시슬을 계속 드시면 간하고 신장에 돌이 잘 안 생기죠. 그래서 이제 구연산하고 비타민 C 가루하고 비슷해요. 구연산 가루하고 비타민 C 가루. 요거를 계속 드시거나 비타민 C 뭐 고용량을 드시는 분들은 돌이 잘 안 생겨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칼슘 결석도 요로 결석도 시스틴 결석도 좀 이따 쫙 나오겠지만 비타민 C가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해요. 유기산 성분들이 신장에 돌을 잘 안 만들어요. 자, 그래서 특별히 이 구연산은요, 우리 소변을 알칼리화 시킵니다. 그래서 구연산의 농도를 높여서 수산칼슘이 생기는 것을 막아줘요. 뭐가? 구연산 가루가. 비타민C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구연산 가루인데 꼭 뭐하고 비슷해요? 여러분들 이 관장하실 때만 이게 쓰는 게 아니라 이게 난지에모 비타민C 굉장히 좋은 가루인데 구연산 가루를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비타민C 가루를 드시면 돼요. 예, 요거를 이제 구연산을 이 물에 새콤하게 이게 먹으면 완전히 비타민C하고 똑같아요. 새콤한 맛이 나요. 이가 쉬어가지고 제가 침이 확 나오는데 요걸 타가지고 물에 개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두고 매일 물 대신 구연산 물을 드시면 신장에 돌이 잘 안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타민C를 지금 고용량으로 드시는 분들은 거의 신장에 돌이, 물론 이제 지금까지 있는 돌은 해결을 하셔야 되고, 예, 그거는 이제 신장 청소를 하셔서 kidney stone들을 녹여내시고, 그 이후에 관리를 하실 때 비타민C를 계속 드시거나 구연산을 드시면 이제 신장에 돌이 잘 안 생기는데, 요 구연산이나 비타민C는 물에 있는 알루미늄의 흡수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정수기 물에 타 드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신장에 돌이 생기지 않게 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구연산 비타민C를 먹는 거고, 구연산 마그네슘과 구연산 칼슘을 같이 드시면 신장에 돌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요것들을 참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그네슘과 구연산을 결합시킨 마그네슘을 드시면 소변에서 수산칼슘하고 인산칼슘이 아까 크리스탈 결정체로 약간 보석처럼 생긴 거 보셨죠? 요게 되는 것을 막아줘요. 그래서 신장에 돌이 생기는 것을 억제해서 90%의 환자가 구연산 마그네슘을 드시면 신장에 돌이 안 생겨요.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시면 좋고, 또 쥐에게 마그네슘을 뺀 먹이를 주면 즉시 쥐에게 돌이 생겨요. 신장에 돌이. 그만큼 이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 그 채소에 많은데 마그네슘을 먹으면 신장에 돌이 생기는 것이 이제 재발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걸 참고하시는데 하루 500에서 1000mg 정도 드시면 신장에 돌이 안 생긴다. 그래서 구연산이나 비타민C 가루 또는 구연산 마그네슘, 그 다음에 구연산 칼슘.
예, 여기 보시면 구연산 칼슘이나 구연산 마그네슘은 특별히 구연산이 소장에서 칼슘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줘서 신장에 돌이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고, 질이 좋은 구연산 칼슘은 수산염이 생기지 않도록 흡수를 적게 해서 소변의 배출이 적어지기 때문에 신장에 돌이 생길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그래서 하루에 500에서 1000mg의 구연산을 물에 타서 함께 구연산 칼슘이나 구연산 마그네슘하고 같이 드시면 신장에 돌이 잘 안 생겨요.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면 좋고요. 구연산 마그네슘이나 구연산 칼슘은 소변을 알칼리성으로 만들어주고, 구연산 마그네슘이 같이 들어있는 칼슘을 복용하면 더 좋고, 칼슘의 마그네슘 함량이 부족하면 구연산 마그네슘을 따로 추가하시면 되고, 보통 칼슘과 마그네슘의 비율은 많아야 2대1, 1대1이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 이런 데들은 칼슘과 마그네슘의 비율이 적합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드시지 않아도 수산염만 날리고 드시면 문제가 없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비타민 B6는 칼슘 신석뿐만 아니라 모든 신장의 돌들을 예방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특별히 여기 지금 저희가 그래서 마그네슘하고 이 닥터베지에서 마그네슘하고 비타민 B6를 결합시켜 놓은 이유가 신장에 돌이 생기지 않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이 돼요. 예, 그래서 비타민 B6는 수산염의 생성을 감소시켜서 신장에 돌이 있는 사람들은 B6가 많이 부족하고 마그네슘이 결핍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신장에 돌이 많이 생기는 분들은 이 마그네슘과 비타민 B6를 결합한 걸 드셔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고, 권장 용량은 하루 25mg이고, 특별히 비타민 B6는 멀티바이타민, 종합 비타민을 지금 드시고 계시는 분들은 10mg 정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B 컴플렉스를 하루 10mg 정도만 더 추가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신장에 돌이 생기지 않게 하는 감쪽같이 수술해야 된다고 할 만큼 신장에 돌이 있는 분들은 자, 급하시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어떻게 하시면 돼요? 지금 배우셨어요, 이제. 예, 그걸 계속 드시게 되면 도움도 되고, 또 아주 급하시면 칼슘하고 마그네슘, 구연산 칼슘과 구연산 마그네슘을 각각 한 통씩 드시다 보면 감쪽같이 신장의 돌을 없앨 수가 있다는 거 3부에서 이제 보셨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타민C를 계속 드시면서 신장에 돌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구연산이나 구연산 칼슘 마그네슘이나 같이 병행하셔도 도움이 되신다는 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잊지 마시고 신장을 청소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겁니다.